조금 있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,
뭐가 있기는 있는 모양이다.
잠깐만. 이거 돌판인데.
현장에서 돌판을 발견한 투철씨.
돌판인데 이거. 아, 이거 소고기 구우면 맛있겠다. 봉화 소고기 또 유명하잖아. 영주 소고기, 봉화 소고기. 일단 요거는 겟 놔두고 <clears throat> 마지막 점검하고. 이상무. <clears throat>
오늘 수확물에 한껏 신이 난 투철씨다.
언제 꾸몄지?
다음 날
머리 와 이렇노?
머리 때문에 인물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투철씨다.
이게 우리 작업자들 난로로 쓰는 건데 보면 보이는 건 모르겠네. 이렇게, 예? 이렇게 뚫어놓고 안에 철망으로 딱 해놨거든요. 요이체 여기 어제 돌판 <laughs> 결벽증이 있어가지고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.
투철씨는 허언증 치료를 받고 있다.
작업자들 다 가고 나면 저녁에 혼자 구워 먹을 겁니다.
그날 저녁.
돌소 돌렸습니다. 내일 생기겠죠? 아, 돌아.
아, 아까비.
짜잔.
고기 먹을 생각에 한껏 들뜬 투철씨다.
짜잔. 짜잔. 설치.
하루 일당의 4분의 1을 쓴 자신이 대견한 투철씨다.
영주 소고기.
대패. 아, 기름 너무 많이 나왔다. 기름 이거 버리고. 이게 더 맛있겠는데 버릴까? 버리자, 버리자, 버리자. 고양이 죽고 죽어.
대단한 고양이 집사 나셨다.
다 준비했다, 이거. 아, 집에를 안 가노. 맞을 때 방송에 이랬는데 자객도 아니고 다들. 아, 눈이. 이 단점이 있네. 연기가 많이 나네. 자, 소고기.
대단한 결벽증이다.
자, 좀 이따 먹고. 자, 소고기 먼저. 피 질질 납니다. 피 질질 나. 갈비살. 갈비살. 소리 들리는 거지?
오랜만에 먹는 소고기 먹방을 널리 자랑하고 싶은 투철씨다.
소리가 대박이야, 대박이야. 고기 굽는 소리가. 김치. 원래 소고기는 대중이 참기름에 찍어 먹는 사람들이 많은데, 소고기는 그래 먹으면 느끼해서 많이 못 먹어요.
누가 보면 매일 소고기 먹는 줄 알겠다.
됐지? 한번 뒤집어야 되는데. 탄다. 와, 이거 너무, 너무 빨리 타는데. 빨리 먹어야 되겠다.
확실히 안 먹어본 게 티가 난다. <laughs>
탄다, 탄다. 화력이 너무 좋다. 안 되겠나? 대표밖에 올리나?
자, 오늘도 예, 열심히 일하고 마트에서 먹는 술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자, 한잔
대단한 술꾼 나셨다.
맛있어서 우는 기다. 맛있어서 우는 거.
직원들에게는 삼겹살 회식을 시켜주고 혼자서 한우 투뿔을 먹는 것이 너무 감격스러운 투철씨다.
가격이 너무 셉니다. 가격이. 아이, 뭐 샤브샤브도 아니고 언제 먹인데? 대표라서 그런 거 언제 바로 입음. 왜 눈물이 나노?
투철씨가 눈물을 흘린다.